할렐루야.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여호와는 내 편이시다 라는 제목을 두고 있지만요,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의 하나님, 세 가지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첫 번째에서는 영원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어요. 어떤 하나님이요? 인자하신 하나님. 그래서 일 절에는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우리가 많이 들어본 내용의 말씀이 시작되어집니다. 다시 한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 무엇 때문에? 그는 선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이야 라고 말씀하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요? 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선하시다는 것 알겠어요? 예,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요? 인자하시다는 것을 알겠어요. 근데 선한 것은 뭐고 인자하다는 건 뭘까요? 예, 선하다라는 성경, 구약 성경에서 선하다라는 표현이 있을 때는요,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속한 것이 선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예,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사람의 판단과 참 지혜로움으로 결정하는 선함이 아니에요. 하나님 편에 있는 것 그 자체가 선한 것입니다. 주 안에 있을 때 선한 것이에요. 또 그의 인자하심이라고 했는데요. 이 인자하심이라는 것은요, 어, 히브리어로 우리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헤세드. 헤세드가 인자하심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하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인자하다라는 표현을 때로는 사랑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친절한 뭐 이런 뜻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비로운 이란 표현도 하기도 합니다. 인자하다는 것이 그런 의미가 있어요. 사랑하다, 친절하다, 자비롭다 뭐 이런 것이 인자하다라는 의미인데요. 거기에 독특한 의미가 또 한 가지 더 추가가 됩니다. 거기에 뭐가 추가되냐면 꾸짖다 라는 내용도 같이 들어있어요. 다시 한번요. 인자다, 이 헤세드라는 단어에는 친절하다, 자비롭다, 사랑하다, 그리고 꾸짖다, 한마디로 경책하다 라는 말이 들어있어요. 무슨 소리냐면요, 인자하다라는 의미는요, 좋게 좋게, 사랑스럽게, 친절하게, 자비롭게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 뭣도 있어요? 네, 꾸짖어서 엄하게 때로는 다스리고 그를 경책하는 거예요. 마치 이 헤세드에는요, 부모님의 사랑과 같아요. 부모님이 자녀를 돌볼 때에 친절과 자비와 사랑으로 돌보지만요, 자녀가 잘못했을 때는 엄하게 꾸짖습니다. 왜요? 무엇 때문에요? 부모가 짜증나기 때문에요? 부모가 보기에 자기 마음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요? 아니요. 자녀의 자녀가 사랑스럽기 때문에 꾸짖는 거예요. 자녀가 하는 일들에 어떤 것이 더 바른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꾸짖는 거예요. 이 인자하다라는 의미 속에는요, 이러한 꾸짖음이라는 그 의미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인자함, 헤세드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의미로 어, 말씀을 쭉 보면은요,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앞에 어, 시편 백십칠 편, 백십육 편에서부터 나오고 있었던 내용이 중복돼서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와요. 어떤 사람들에게 어, 어떤 사람들이 그러냐? 첫 번째는요, 이 절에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어다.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니까 하나님에 대하여서 아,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이 고백합니까? 삼 절에 보니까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사 절에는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 아론의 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세 가지가 앞에 시편 백십칠 편, 팔 편, 육 편, 백십육 편부터 계속 이 세 가지가 계속 연거푸서 나오고 있다고 했죠. 이스라엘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리고 아론의 집은 어떤 자라고 했죠? 네, 제사장 집안이 아론의 집안이죠. 제사장 집안, 하나님 앞에 경배하며 제사하며 예배하는 자들, 그러한 자들이 아론의 집안이라고 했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뭐라고 했죠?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 말씀에 순복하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들, 말씀, 말씀, 아, 삶 속에 그 말씀을 이루어내는 자들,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 그 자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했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요. 하나님 앞에 제사했던 사람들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라고 고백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이 삶이 되어서 살아가는 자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왜요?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하나님의 인자하심. 사랑으로 부어주시고 잘못했을 때는 우리를 경책하시고 꾸짖던 그 사랑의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아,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왜? 그리고 왜? 어떻게 고백하느냐? 봤더니요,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하나님은 이러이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는 찬양해, 감사해 라고 고백합니다. 오 절부터 볼게요. 오 절 보니까, 보니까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더라. 예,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마다 하나님이 뭐 했다고요? 응답해 주셨대요. 그리고 어려움과 문제와 환난과 내가 좁은 곳과 갇혀진 곳, 어두운 곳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나를 들어 넓고 크고 밝은 곳으로 옮겨 세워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대요. 육 절에는요. 그리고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아, 내 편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요? 내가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이 어찌 내게 뭐라고 할 수 있겠어? 라고 얘기합니다. 고백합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예, 나는 그 무엇도 상황과 형편이 두렵다 두렵지 않다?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든 어떤 형편이든 나를 넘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 왜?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감히 너희가 어떻게 나를 넘어뜨릴 수가 있어? 그러면 나는 두려워하지 않아. 사람을 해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해할 수가 있겠어? 그래서 나는 어떤 사람도 두렵지 않아 라고 고백합니다. 칠 절에는요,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예, 나를 지원하고 나를 긍정하고 나를 칭찬하는 자, 내 편에 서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또한 그들과 더불어 함께 하신대요. 나와 함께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 나를 돕는 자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대요. 그리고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라. 그러함으로 인해서 나는 손도 대지 아니하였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해요? 넘어뜨리고 미워하는 자들이 어떻게 되는 그 결과를 보게 해 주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신 줄 믿습니다. 이 내 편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늘 부르짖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내가 응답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며 내가 넓은 곳에 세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그분, 그분이 바로 내 편이라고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고난은요, 어려움은요, 환난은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체험장이 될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당하여도 그 고난 속에서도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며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으며 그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바라보고 만지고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이 바로 우리의 영적인 믿음의 체험장이며 감사와 찬양의 장소가, 고난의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내 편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요. 자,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나는 누구 편에 서야 되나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 편에 서 계시는데 그럼 나도 누구 편에? 네, 하나님 편에 서 있어야겠죠. 자, 팔 절 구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도다. 예, 이제 나도 누구 편에 서야 된다고요? 하나님 편에. 사람 편에, 세상에 높은 사람 편에, 세상에 능력 있는 사람 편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서 있는 것이, 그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다 라고 팔 절과 구 절에 말씀하고 있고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편에 섬으로 말미암아 내가 끊어야 될 것이 있는데 뭘 끊느냐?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보니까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예, 문나라의 사람 편에, 능력 있는 나라 편에, 힘 있는 나라 편에 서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려움과 환난과 그리고 어, 나라가 멸망하게 되어진 어, 그러한 풍전등화의 어, 상황을 맞이한 남유다가요, 바벨론을 의지하라는 이 어, 많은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대로 남쪽에 있는 애굽을 의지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습니까? 네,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되어졌죠. 하나님의 말씀 편에 서야 되는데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 이 형편을 보니까, 이 형국을 보니까 이쪽이 더 나은 것이 분명해 라고 하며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내 생각으로 판단하였을 때 그 결과가 결코 결코 생각하고 바라던 결과가 아니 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편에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십 절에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붙잡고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말씀 아닌 것들을 끊어버리기를 원합니다. 십일 절에도 동, 동일합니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어버리리라. 십이 절에도 그들이 벌처럼 나를 에워쌌으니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예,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세상과 나는 관계없고 구속한 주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끊어버리고 주님만을 선택할 수 있는 복된 믿음의 선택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삼 절에요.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나를 에워싸고 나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벌들처럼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지만 그 모든 것이 가시덤불의 불같이 다 없어지듯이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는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사 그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셨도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십삼 절의 고백입니다.
나의 도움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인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 편에 온전히 피할 줄 아는 참된 지혜와 믿음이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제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 주셨, 주셨으니 나도 사람이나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참된 믿음과 지혜의 결단이 있는 복되고 복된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두 번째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모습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아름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지혜의 말씀을 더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영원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할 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고 나를 때로는 견책하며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 편에 서는 자요 주님 안에 거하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이 모습으로 세상과는 관계없고 오직 구속한 주만 바라보는 참된 지혜와 믿음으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모습으로 아름다운 이천이십사 년도를 잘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오 년도를 준비하는 남은 이틀의 나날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사 승리케 하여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